청년 실업이 지금 이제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정치하는 사람들은 또 청년의 표를 얻으려고 고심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이 청년들이 처음부터 청년이 아니라 처음엔 아이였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 아이들이 태어나서 자라면서 자기가 느꼈을 때, 아, 내가 나중에 보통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꿈이 있잖아요. 그리고 결혼을 하면 예쁜 자기 부인을 맞이해서 애를 놓고 살아야지 하는 그런 꿈이 이제 보통 어릴 때 다 생기잖아요. 근데 자라면서 아, 이 세상에 이게 불공평하고 결혼을 하면 오히려 내가 짐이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애를 못 놓게 했죠. 그러니까 지금 직장 문제도 그렇게 결부를 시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산부인과하고 소아과가 뭐 계속 줄어들고 있거나 아니면 폐업한다, 그런 뉴스가 계속 났었죠. 그리고 뭐 이제 산부인과를 갖다가 피부과로 해가지고 이제 피부 시술을 해서 이쁘게 해가지고, 또 사실 이쁘게 하는 거는 결혼할 좋은 대상을 만나서 또 예쁜 아기를 놓고 그런 어떤 사실은 마음속에 본능적인 게 다 깔려 있잖아요. 근데 이쁘게 하고 애는 안 놓는 거예요. 결혼도 안 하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계속 이 동그랗게 굴러가야 될 공이 못 굴러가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이제 이재명 후보께서 또 이제 하나를 내놓으셨더라고요. 병원 이제 치료비, 병원 아이들 18세까지 무료로 진료할 수 있게 하겠고, 출산하는 산모에게 상품권으로 100만 원을 지급하겠다. 뭐 그걸로 애들 옷도 사 입히고 분유도 사 먹고 이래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정책을 딱 보는 순간 처음에는 아, 또 100만 원, 아, 또 무슨 이 돈 얘기 자꾸 해가지고 사람들 포퓰리즘이라고 말이 많은데 또 살짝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한번 <laughs> 이제 연구를 한번 해봤어요. 좀 연구를 해보니까 결국은 청년 일자리 가지고 고민을 하지만은 청년들이 태어나려면 그전에는 아이잖아요. 예. 이게 뭐 갑자기 청년이 되는 게 아닌데, 그쵸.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도요, 보면은 이제 오바마 케어가 이거 실시하느라고 오바마가 기득권 나라고 8년 내내 싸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하다가 결국은 오바마가 관철시켰죠. 이게 없었을 때는 어떻게 됐냐면요. 보통 우리나라 이제 고혈압, 보통 고혈압 이런 사람들은 이제 혈압이 한번 약을 먹기 시작하면은 약을 안 먹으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약을 먹기 시작하면 이제 평생 먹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약값이 얼마나 비싸냐면은 우리나라가 35,000원, 3개월에 예를 들어서 3개월분 하루에 하나씩 먹는데 35,000원인데 미국에서 오바마 케어가 없다 치면은 그게 100만 원인 거예요. 그리고 보험 가입하기도 너무 힘들고 보험료가 비싸가지고. 그러니까 이 보통 사람들은 그냥 병에 안 걸리고 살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여기 굉장히 건강 보조식품이 완전 그 grocery 가면 쫙 있거든요. 그러니까 병에 걸리지 않으려고 막 사람들이 노력하는 거예요. 걸리는 그 순간 이제 뭐 이렇게 집을 다 한 채 날리는 사람도 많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바마 케어가 이 완전 구세주인 거죠. 근데 이제 빌 클린턴도 하려고 했고, 했는데 실패를 한 거죠. 빌 클린턴. 근데 오바마는 이걸 성공을 시켰어요. 근데 이제 중산층들한테 좀 욕을 얻어먹는 그런 게 왜 그러냐면은, 아, 너무 깊이 들어갔나? <laughs> 일단 그런 건 가지고 이제 트럼프가 막 공격해가지고 일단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힐러리가 뭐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은, 그러면은 지금 그 약값을, 이게 지금 의사하고 뭐 이렇게 병원 유통되는 데 있어가지고 의사 한 명에 왜 의사가 처방을 하기 때문에 병원하고 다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그게 한 명에 200명이 걸려 있거든요. 200명, 약 200명이 걸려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게 중간에 유통되는 과정 때문에 약값이 천문학적으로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중간 단계를 거치는 걸 하려고 하니까 이제 처음부터 그 이익이 계속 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절대로 그걸 내놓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싸움이 일어났는데 안 돼. 그렇지만 그걸 해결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힐러리가 그걸 하려고, 그 정책을 하려고 했는데 힐러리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계속 오바마 케어를 폐지를 하고 자기가 그러면 다른 대체를 하겠다고 한 게 지금 힐러리가 하려고 한 그거거든요. 그걸 갖다가 폐지하고 다른 대체가 없으면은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지금도 막 데모해갖고 야단 나는데 사람들이 또 100만 원씩 주고 하다가 지금은 보험 때문에 이제 돈 안 내도 되거나 아니면 조금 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갑자기 사람들이 생명이 왔다 갔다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오바마 케어에서도 아동보험으로 가입을 하잖아요. 아동일 경우에. 그러면은 18세까지 이제 치료비 무료예요.
그렇게 오바마가 위대한 일을 했다니까요. 내내 싸웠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지금 이재명이 하려고 하는 거죠. 18세까지 예, 무료로 진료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면은 아이를 놓는데 병원비가 사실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해결해 주겠다는 거죠. 출산 문제 그렇게 떠들기만 하면 뭐 하겠어요. 안희정 말대로 뭐 우리가 사람이 무슨 애기 놓는 닭이냐, 닭장에 우리가 사느냐, 사랑을 해서 애기를 낳아야 된다. 그리고 삶을 즐겨야 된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어디 가가지고 마이크 잡고 어떻게. 어떻게는 없어요. 그냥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누가 몰라 그거를. 예. 그 사람은 다 아는 얘기만 해요. 어떻게 정치가 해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의 삶을. 그래서 뽑아준 건데. 예. 문재인은 무슨 정책을, 뭐 이 정책은 지금 현재로는 안 내놨더라고요. 또 이제 이재명 대표께서 <laughs> 대표 주자께서 제가 볼 때는 제일 먼저 치고 나갔는데, 그럼 그 전에 어떻게, 그 전에도 맨날 이건 문제였잖아요. 어떻게 했나 한번 찾아보니까 뭐 북한하고 교류를 해가지고 일자리를 늘려서 그런 일자리가 늘어나면 사람들이 출산하는데 부담이 없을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인구가 늘어나게 하겠다. 그게 이제 그 사람의 정책이었는데 물 건너 간 거죠. 박근혜가 <laughs> 저 개성공단도 다 폐지시켜갖고 언제 그 일이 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거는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처음부터 희박한 거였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지금은 또 뭘 내놓을지 모르죠. 예. 거기다가 81만 개 일자리 내놨잖아요. 그러니까 안희정이 하는 말이, 그거 사람들이 취직 그러니까 안희정이 또 이랬는 거예요. 비정규직에 찬성을 한다고 말한 거예요. 자기는 좀 새누리하고 손을 잡아야 되니까. 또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그런 게 있겠죠. 비정규직을 찬성을 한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비정규직이라는 이름 자체가 값싼 노동력과 착취를 의미하는 단어다. 그러니까 현실을 극복해야 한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어머, 그럼 그 단어에 대한 그 혐오감에 대한 현실을 극복해라 이 말인가요? 뭐 어떻게든 없어. 그러면서 또 비정규직을 찬성한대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정말 화나게 하는 사람이. 그리고 또 하나 또 이제 문재인을 한 이겨보려는 무슨 이제 뭔가 가능성이 보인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81만 명 공무원 일자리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예. 세금으로 하다가 그게 다 소요되면 그거 직업도 다 소멸하는 거다. 그러면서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뭐 어떻게 만드냐고. <laughs> 그 사람은 어떻게가 없어요.
우리 두고 한번 볼까요? 그 사람이 어떻게가 나올 건지. 절대로 그 사람의 어떤 그 사람은 어떻게 이재명 시장님이 딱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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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원까지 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그런 얘기를 하냐. 철학적으로 그런 얘기를 해야지. 아, 그런 얘기는 포퓰리즘이야. 국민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잖아요. 아, 진짜 우리 정신 진짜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하는 짓을 보면 지금 조작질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런 것도 지금 이 중요한 문제잖아요. 지금 뭐 이렇게 자료 화면으로 별로 볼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아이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그죠? 그리고 병원도 다시 또 좀 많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애들 놓으면은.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사람들, 기득권, 그러니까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절대로 안 놓으려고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는 사람들한테 속으면 안 되니까요. 우리가 이 정책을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조금 공부해가지고 우리 가까운 사람들한테 막 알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바이.